조사편. 안녕하세요.
Hi.
스피디 스피디하게 오늘도 주원쌤의 동사 문장 형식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ow, 패스.
Pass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pass.
그리고 오늘 주제가 패스인데 저희가 할 게 많기 때문에 아주 스피디 스피디하게 패스 패스 하면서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꽤 질문이 많아졌어요.
네네.
그래서 요거부터 시작하면 될까요, 쌤?
아하, 아하, 아하하. 요건, 아, 오호, 지나치다.
이상한 일이죠?
오, 그러네요.
얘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요거부터.
아, 요거부터죠. 네네네. 따란!
따라란.
쌤, 우리의 자리를 좀 만들어주시면 안 되나요?
네. 아, 맞다.
이러다가 개미 똥구멍처럼 작아지겠어요.
개미 똥구멍이 있나요? <laughs> 있으려나?
있겠죠. <laughs> 먹었으니 나와야죠.
너무 무시했나, 내가?
<laughs> 자, 보겠습니다.
네, 어쩔 수 없이 나는 택시들이 도로를 따라 지나치는 걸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 <clears throat> 이제 여기에서 일단 pass가 지나치다라는 뜻이 있어요.
오.
그러니까 만약에 쌤이 여기 있어.
네. 응, 응.
내가 획 하고 지나가는 거.
지나가는 거야? 날 외면한 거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이지.
그게 그거지. <laughs> 그치, 그치. 스치는 거, 스치는 거.
그렇지, 그렇지. 이런 느낌이지.
Pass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어, 원래는 뒤에 이렇게 전치사가 없는 버전도 있지만 전치사를 붙여볼 수도 있다.
네. 네. 있다, 있다.
음,
그러면 좀 더 내용이 through 하게 되면 사이로, along 하게 되면 따라서.
그쵸. 따라서. 음.
음, 그런 뜻이다. 자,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나는 택시들이 도로를 따라 지나치는 걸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는 I had no choice but to watch 하고서
음흠. 음흠, 음흠, 음흠. 이제 택시가 나오고서 뭔가가 나와야 할 텐데요.
그렇죠? 그렇죠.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넵, 넵, 넵.
이렇네요.
<laughs> 어, tax, watch taxis passing along the road.
그렇죠.
음흠, 음,
Taxis가, 그러니까 watch taxis. 택시, 택시들이니까 이제 여기다 s 붙이신 거고, 택시에다 s를.
음, 음, 음.
얘가 뭐 하는, 그러니까 watch 목적, 목적 보어식으로 써주신 거예요.
그쵸. 그렇죠, 그렇죠.
음흠.
그래서 이 watch 목적 목적 보어에는 보어 자리에는 동사 원형 그리고 ing 그리고 당할 때는 피피 음, 들어갈 수 있다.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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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흠. 그, 그러면 택시가 움직이는 거니까 passing 내지는 pass도 괜찮겠네요, 쌤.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좋습니다. 좋습니다.
음흠.
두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아, 네네네.
요거 요거는 그냥 볼까요, 그러면?
요거는 여러분 답이 적혀져 있긴 한데 여러분들이 좀 알았으면 하는 부분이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립니다.
네. 자, 이제 오늘의 상황은 택시를 기다리는 나 자신입니다.
아, 네네네네.
근데 왔을까, 안 왔을까?
와야지. 안 왔어?
근데 안 왔어. 왜냐면 다 패스했거든.
그럴 때 있어. 어, 안 잡힐 때 있어. 그치? 오늘은 다 패스해야지.
맞아. 아, 아.
많은 택시들이 내가 도보에 서 있는데 날 지나쳐갔어 할 때 pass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 우리 방금 봤던 pass through, pass along, 거기서 이제 그 전치사가 없는 버전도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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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조 버전.
그쵸, 그쵸.
음, 음.
음, 음,
그래서 many taxis passed me when I was standing on the curve가 되겠습니다.
음, 음, 음.
좋습니다. 요거는 여러분 한번 참고로 알아주시고 이제 본격적인 문제 하나 더 들어갑니다.
네. 네, 네, 네.
자, 요걸 한번 들어가면 되겠죠, 쌤?
맞습니다.
네. 따란. 정말 이사를 계속 다녀야 돼. 너무해.
죄송합니다.
너무해. 자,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이들이 듣고 있는 게 맞겠죠, 근데.
<laughs> 맞을 거라고 무- 믿고 한번 그 채팅창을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으흐. 네. 이따가 다시 한번 켜볼게요. 자, 그 와중에 어, pass는 통과하다라는 뜻도 있죠.
네. 있죠. 여러분 시험에 통과할 때 패스다, fail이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렇죠.
그거예요, 그거.
음흠,
그래서 시험에 통과를 해. 누가 무엇을 통과해.
음흠, 음흠,
누가 어, 시험을 통과를 해.
음흠.
요렇게 얘기할 때 이제 우리가 표현을 패스를 한다.
네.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죠.
응, 응,
그리고 대화 같은 데 보면은 pass fail 옵션이다 해가지고 A, B, C라는 그런 걸 등급을 받는 게 아니라 그냥 합격!
응. 네네네네. 어, 맞아. 맞아, 맞아.
안 돼!
패스만 받으면 그냥 학점을 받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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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있죠.
그치, 그치.
좋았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I regret it. 내가 후회를 했어.
음,
Drinking. 이거는 우리하고 좀 안 맞는다. 우리가 술을 마시는 걸 후회할 일은 거의 없지.
맞아, 맞아.
우리 숙취를 모르잖아. 왜?
그치.
술을 안 마시니까.
그쵸.
술을 못 마셔.
행오버가 없다.
그치. hangover를 느껴볼 수준이 못 된다.
행위할 게 없어.
그냥 행할 게 없지.
<laughs>
그냥 못 마시니까. 이미 그 전에 죽었다.
그치. 근데 이 아이는 주디라고 할게요.
아, 주디.
가상의 친구고요.
자꾸 토끼 생각나는데. 그 토- 주토피아 때문에.
<laughs> 주디.
주디, 주디가 아니면 주디 덴치라는 연쇄살인범이 생각나네요.
응. 누구야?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위험한데, 지금.
주디. 하여튼 걔가 regretted drinking until late because I 그러니까 중간고사 통과했다고 너무 신난 거야.
아, 그치. 그래서 마셨어. 근데 그게 후회가 돼.
마셔버린 거지.
왜냐면 택시가 잡히지 않으니까.
응. 않으니까. 강남이었나 봐요.
<laughs>
자, 여러분 그러면 정답을 한번 보시죠. 따란.
따란. I regretted drinking until late because I passed the midterm.
그죠? I passed the midterm. Midterm 하면 여러분 중간 단계, 중간 고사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쵸? 음흠, 음흠.
그래서 midterm, 뭐 examination, 뭐 이런 것도 되죠.
음, 그죠.
음.
Midterm examination.
다 좋습니다.
음흠.
좋아요. 아주 깔끔하게 우리 통과다를 받고 이번에는 아, 우리가 이제 사용을 할 거죠.
네.
끝장편에서도 나올 수 있는 바로 시간이 흐르다.
네.
네. 이상하게 안 뜨나 봐요.
아, 그러네요.
시간이 흐르다. 자, 그러면 시간이 흘렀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음흠, 음흠. 좋아요.
네네네.
자, 시간이 흐른다고 할 때는 주어 자리에 시간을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pass가 오고, 그 뒤에 오는 건 없어요.
음.
그러니까 간단한 형태인 거죠.
되게 간단하네요.
음,
그러면은 한 시간이 pass했다. 얘는 자동사네.
그치. 그치.
어, 어.
그쵸. 목적어가 없네.
뒤에 목적어가 없는 자동사다.
음흠,
좋아요. 그러면 내가 택시 기다리는 동안 어느새 한 시간이 흘렀다. 뭐뭐하는 동안. As I waited for a taxi. 아, taxi. 그죠?
음흠, 음흠.
택시를 기다리는 동안에.
동안,
그렇죠. 한 시간이 흘렀다.
과연.
음흠.
정답 좀 간단합니다, 사실은.
아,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죠. 지금 한 시간 one hour passed.
네. Past.
그렇죠. 한 시간이니까 여기다가 s 안 붙이는 거지.
그렇죠.
두 시간 이상이면 이제 s를 붙이겠죠.
그렇죠.
음흠, 좋습니다. 좋습니다.
음,
As I waited for a taxi. 좋습니다. 그러면 뭐 며칠이 지나서 이것도 될까요?
음. 그렇죠.
A few days passed.
Past.
그렇죠. 좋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오늘 할 게 좀 많아. 어, 많아, 많아.
많아요, 네.
요거 지금 한번 해볼까요? 또 이상합니다.
좋아요. <laughs> 다음엔 좀 신경을 써서 만들어야겠다.
내려갑니다. 너무해. 이사를 자꾸 시키잖아. <laughs> 볼게요.
그래서 택시를 기다리는 나 자신이죠?
어,
자꾸 지나치고 한 시간이나 흘렀어.
그렇지.
근데 이 아이는 불굴의 의지가 있어.
어.
계속 기다렸죠.
아, 택시를 못 잡으면 갈 수 없는 곳인가 보다. 택시 없이는 돌아갈 수 없는 곳이야.
그런가 봐요.
그런 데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저도 옛날에 대학교 다닐 때 대학로에서 그때는 술을 마셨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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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헉, 웬열?
근데 이제 마시진 않았겠죠?
그치?
그 술 자리에 있었겠죠?
그렇죠, 그렇죠.
갔다가 집에 가려고 친구들이랑 우리 집에 가려고 <laughs> 기다리는데 안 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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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택시가 아무리 있어도 안 와. 그래서 한 두 시간을 그렇게 길바닥에서 보내고 걸어갔어.
어. 와. 두 시간 전에 걸었다면 집에 도착해서 따뜻한 물에 발을 씻고 잤을 텐데.
그러지 못했다.
그죠? 그러지 못했다. 근데 그럴 때 있어.
그치?
택시가 곧 올 것 같은데 안, 올- 그럴 때가 있어.
맞아, 맞아.
응. 요즘에 그 뭐 카카오 택시나 유택시 이런 거, 유티 이런 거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음, 그쵸.
음. 자, 보니깐요. Meanwhile, 나는 시간을 보냈다.
음, 뭐 하면서 유튜브를 보면서.
유튜브를 하면서. 조- 그렇죠, 그렇죠. 그럼 들어감.
그래서 pass 뒤에 시간을 쓰고 뭐 하면서 보냈는지 ing의 형태 이렇게 되죠.
음흠. 음, time ing.
Meanwhile, 그렇죠. I passed the time watching YouTube.
아, 음흠,
나는 유튜브를 보면서 시간을 보냈다.
음흠, 음흠. 오케이, 좋습니다.
음,
여러분, 이건 진짜 쓸 때가 많겠어요. 뭐뭐 하면서는 진짜 우리가 많이 쓰는 표현인데요.
음, 그렇죠, 그렇죠.
Pass the time watching YouTube.
음,
좋습니다, 여러분.
자, 이번에는 띠리리.
따단, 띠로리.
음흠, 음흠.
<laughs> 자, 패스에 건네다라는 뜻이 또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쵸? 원래는 에게는 안 와도 돼요. 뭐뭐를 건네다까지만 해도 돼요.
음,
근데 만약에 에게를 쓰고 싶어.
음,
누구한테 줬는지를 쓰고 싶다면 사형식의 형태로.
음. 어, 아, 했었죠, 했었죠.
이걸 우리가 언제 했죠? 음.
우리가 엄청나게 했었죠. 사형식이라고 또 우리 지난 시간에 뭐 했었지?
Offer.
아, 맞아. offer 있었어요.
그리고 어제 쌤 거에도 한번 나오긴 했어요.
맞아, 한번 나왔어요.
그쵸?
그게 바로 네, 기억이 나지 않는데요.
음, <laughs> 저도.
그죠, 여러분? 너무 신기하게도 벌써 기억이 나지 않아.
그러니까.
복습합시다. 복습하는 걸로 하고. 얘는, 아, 이제 길거리 서 있어서 눈물이 나는구나.
뭐, 그쵸, 그쵸.
그치? 안 오니까.
아니면은 뭐 영화가 엄청 슬플 수도 있고.
무서운 거야, 이제 슬슬. 아, 뭐.
응.
그쵸. Watching movie 했으니까.
그래서 어쨌든 울었어.
어, passerby가.
근데 passerby.
음,
<laughs> pass가 오늘 끝장인 거죠. <laughs> 지나가는 사람이 나한테 건넸어요.
그렇죠.
뭐를? 그의 손수건을.
아, 오케이.
그래서 이 사형식 에게 을의 순서를 잘 지켜서 써주시면 돼요.
음흠. 그쵸. 의외로 에게 뭐 누구를 뭐 나에게 이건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손수건을 영어로 모를 수도 있겠다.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음흠. 그렇죠. 자, 한번 볼까요?
네. 우.
그렇죠.
A passerby passed me his handkerchief as I was weeping.
그렇죠. 그렇죠. Handkerchief. 이게 여러분 손수건이에요. 어, 그 우리 안주머니에도 넣고 다니는 그런 손수건.
네.
그런 게 handkerchief라고 하고요.
그치. 응?
I was weeping. Weeping은 훌쩍훌쩍거리는 거죠.
맞아.
음, 약간 이렇게 큰 소리로 울지도 않는 거야.
우리가 평소에 우는 게 weep이지 뭐.
그렇지.
그쵸?
어, 우리 친구들이 또 답을 올려줬네요. A passerby passed me his handkerchief.
네. 음, 잘했네.
아주 깔끔하게 완벽하게 다 해줬고요.
네.
어, 위에 친구 전에 했던 건가 봐요. I pass time watching YouTube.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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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아.
그치.
아, hand, 아, hand handkerchief. 괜찮아.
어, 그래, 괜찮아, 괜찮아.
Handkerchief 괜찮습니다. 아, 여기다 hand가 아니라 hand, handkerchief로 했어. 아, 맞아.
아, 그래서 이제 hand 점점 느낌표로.
D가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아주 잘해줬습니다, 여러분. 정답을 아주 깔끔하게 맞췄고요.
네.
대망의 마지막. 이거 여러분, 이거 쌤 고생 좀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아까?
네. 아, 사실 이거는 공동 저자죠. 주영쌤과 함께.
주연쌤 이걸 포기하신다는 거예요, 끝장편을. 난 이거 무조건 넣어야 된다 생각했어.
어, 오늘 사실 끝장판이 없을 수 있었는데 주영쌤의 도움으로 이렇게 휘리릭 뽕뽕 탄생을 했다.
음흠. 네. 무조건 있어야 한다.
그쵸?
자, 갑니다. 운전면허 시험 버전이죠?
네, 접니다, 저. 저 운전면허를 못 땄거든요.
네. 쌤, 그거 언제 따실 건가요, 도대체?
네.
네, 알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나는 걱정이 됐어.
어,
운전면허 시험에 통과하지 못할까 봐.
음.
그래서 괜히 영화 택시를 보면서 대기 시간을 보냈어.
택시를 모르는 분도 있을 거야. 이게 약간 프랑스 영화일 거예요.
아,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택시 운전을 할 수 있는 택시 운전사가 있어.
그, 그 사람 아니야? 약간 대머리, <laughs> 대머리 아니지만, 아니야?
아, 그 사람 말고. 그 사람이 아니야. 그 사람이 아니야. 아담 샌들러가 나왔나?
어? 그 택시 운, 아, 아, 그 제목이 뭔지 모르겠다.
그 전에.
제가 지금 생각한, 맞아요.
트랜스포터. 지금 그 멋있는 분은 트랜스포터라는 영화에 나오는 배우시고, 제가 얘기하는 택시는 어, 있어, 있어요.
택시가 또 있어요.
되게 옛날 영화예요.
어,
미안합니다. 옛날 영화입니다. 그래서 어, 택시를 보면서 대기 시간을 보냈고, 어쨌든 얘도 보냈다.
응? 그쵸? 그치?
안타깝게도 나는 그 시험에서 떨어졌고 종로 삼가를 지나쳐 다시 학원으로 갔고, 하, 그렇죠.
졌고, 갔다? 어딘지 몰라, 학원이. <laughs> 근데 갔어.
어쨌든 모르는데 학원에서 한 번 더 수업을 등록하기 위해 내 신용카드를 건넸다.
건넸다.
그렇죠.
아, 깔끔하다.
실수하고 아, 어쩔 수 없다. 그냥 가자. 음, 못해도 고. 저는 한 번 떨어졌어요.
응, 맞아. 쌤이 말씀하셨죠.
저는 네, 한 번 떨어졌어요. 예, 도로주행에서 중앙선 침범으로 화려했지.
바로 내려. <laughs>
바로 내려. 바로 너 따위 핸들 잡지 마. 네. 바로 그냥 바로 그냥 선생님께서 야잘 얄짤이 없으셨어.
나는, 그치. 난 사이드 브레이크 안 내려가지고.
내려.
내려. <laughs> 나 진짜 내렸어.
내려.
그, 그 자리에서 그대로.
시작과 동시에 내린 거죠. 그러니까.
그쵸, 그쵸.
그때 사이드 브레이크가 내가 진짜로 실제로 우리 어머니가 옛날에 어릴 때 우리 미술 선생님, 나 과외 주시는 미술 선생님하고 나하고 엄마하고 셋이서 갔나?
응? 응?
동생하고 갔나?
어?
하여튼 강원도로 그림 여행을 떠났어요.
어? 어? 어?
근데 그 그림 여행을 가는데 브레이크를 올려놓고 달린 거예요.
어? 어?
사이드 브레이크를 넣고 달리면 사이드
원래 이렇게 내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내려야 되는데 끽한 상태에서 달린 거야.
응. 어떻게 돼, 그럼?
그랬더니 내렸어. 내가 그 아직도 기억나. 어디서 탄 냄새가 자꾸 나서 엄마가 이상하다 내리자 내렸어. 차 바퀴가 빨개졌어요. 열이 받아가지고.
빨개져요?
왜냐면 안 돌아가니까. 이 바퀴가 안 돌아가려고 멎어 있잖아. 그래, 그러니까 타이어가 터질 뻔한 거야.
무서워. 진짜 큰일 날 뻔했던데.
큰일 날 뻔했지. 그래서 사이드 브레이크를 안 열고 안 올리고 바로 시작한 사람은 내려.
나다.
음, 내려지. 진짜 완전 위험하거든요.
다시 학원 가야지 뭐.
아, 가야지, 가야지.
응, 응.
이건 진짜. 제대로 아는 게 훨씬 중요하죠.
그치. 어, 우리 친구.
음.
I was worried that I might not pass the driver license.
오, 좋아요.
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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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음, 또, 또. 여기서 근데 이제 driver license는 운전 면허증이니까 면허증을 통과하는 건 살짝 안 어울릴 듯하다.
아, 음흠, 음흠.
그러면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공개를 할까요?
아, 좋습니다. 뜨든. 으.
좋아요.
아까 우리 친구가 worried를 써줬고요.
음.
concerned도 되고 둘 다 되는 표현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concern도 되죠.
음. I was concerned. 나는 걱정됐어.
음, 음.
내가 could not pass my driving test.
Driving test가 있지.
음, 음.
그렇지, 그렇지.
Driving test를 통과하지 못할까봐.
음.
Thus, 그래서 나는 pass the waiting time, 나의 대기 시간을 보냈어.
음?
뭐 하면서?
뭐 하면서?
Ing, watching a movie, taxis.
음흠.
근데 taxis가 맞나요?
완벽! 아니요, 택시예요, 아마.
아,
아마 이름은 그냥 택시일 겁니다.
네네.
네네.
근데 unfortunately, 안타깝게도 I failed the test.
음, 음.
여기서 일부러 사실 패스를 안 써봤습니다.
잘하셨네요.
네.
패스의 반대 개념도 알면 좋으니까요.
그렇죠.
음, fail, fail.
패스의 반대는 fail이다. 그래서 I failed the test and passed 종로 third Avenue.
Third Avenue. 그렇죠. 커다란 도로를 보통 avenue라고 하니까 종로는 크지.
네. 그쵸. 아, 엄청 크지?
그쵸, 그쵸?
And reached driving school.
음, 음.
했습니다. I passed my credit card to register over again. 다시 등록하기 위해서 신용카드를 줬어요.
아, 슬픈 얘기로 마무리하네요.
네.
졸업을 하지 못한 운전면허 시험증. 정말. 요즘에 더 어려워진다고 그러더라고.
어, 맞아요.
음, 음, 음.
그 무슨 저는 도로 주행까지 못 갔거든요.
아, 기능에서.
그걸 뭐라 그러죠? 기능.
기능.
기능이 근데 옛날에 비해 엄청 어렵대.
아,
옛날에는 그냥 이렇게 직진하고 멈추는 것만 딱 봤는데 저는 그때 일단 언덕도 넘어야 했고 <laughs>
그렇죠. 네? 일 급 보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언덕이 있습니다.
그 일 급 보던데. 난 이 급이라 그런 거 안 봤어.
그래? 이 급도 이제 그걸 봐.
너무해. 그거 언- 최근에 언제 보신 거죠?
이, 삼 년 됐나요?
진짜 최근이다, 이, 삼 년이면.
음.
나는, 나는 딴 게 언제야? 십삼 년 전? 십사 년 전?
와.
응.
그거 해주지 않아요? 그 뭐 십 년 지나면?
갱신? 네, 이미 했어요.
아, 그 뭐도 주잖아.
뭘 줘?
무슨 뭘 주던데, 자동으로. 무사고 그런 거?
사고 냈어.
아,
꽤 냈어. 사고를 많이 냈어.
아, 정말.
응, 많이 냈어. 꽤 냈어.
난 진짜 하면 안 될 것 같아.
아, 해도 돼. 다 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운전도 다 하면 다 하더라.
화이팅!
응, 화이팅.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네. 음흠, 음흠.
고생하셨고요.
내일은 우리 주영쌤의 collocation입니다.
네, 몇 번 남지 않은 유월이네요.
많은 기대. 그쵸.
음.
만관부 아세요?
어, 알죠.
뭔데요?
만관부, 많은 관심 부탁해요.
맞아요.
아, 나 이래봬도 유튜버, 유튜브 얼마나 오랫동안 봤는데.
아, 아. 그럼 만관.
만관부.